지금까지 저희 그 서울 꽃으로 피다 캠페인 자체가 관주도의 도시녹화에서 시민 중심의 도시녹화로 그 변환하기 위한 캠페인을 전개하는데요. 마을에서 아니면 동네에서 내 집에서 실질적으로 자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경 리더들을 양성을 하는 게 저희 교육과정의 최종 목표입니다.
그, 여러분 정말 뵙게 돼서 반갑고요. 어, 좋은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바고, 그런데 이 공원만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가꾼 이런 정원들이 많더라고요. 뭐 큐 가든이, 위슬리 가든이, 뭐 그다음에 또 어, 그 뭐죠? 그 저기 무슨 플라워 쇼입니까? 첼시.
정원문화 확산을 위하여 실시한 시민정원사 이론 실습 교육과정을 이수하였기에 본 수료증을 수여합니다. 이천십사 년 팔월 팔일 서울특별시장 박원순. 어, 회장님 소감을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.
떨립니다. 저건 서울시장님의 지시와 그 관계자분들의 건의에 의해서 저희가 일을 추진해 보겠습니다. 또 저희는 서울대학교 참 제가 두 번 떨어졌습니다. 거기에 가서 공부를 했고 그 교수님들과 조교님 그리고 시립대 또 삼육대 교수님과 조교님들 진짜 감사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가 일을 함에 있어서 이분들이 적극 협조하리라 봅니다.
웃어주세요. 화이팅 한번 외쳐줄까요? 자, 전부 하나, 둘, 셋, 화이팅!